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비유로 가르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바다를 등지고 말을 해야 바람을 타고 말이 잘 전달이 됩니다. 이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일곱 개의 비유가 사용되었는데 본장에서는 이십일 절에 등불의 비유와 자라는 씨앗의 비유가 추가되었습니다. 삼 절입니다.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못한 사람에게 복음을 뿌리면 도리어 사탄의 좋은 먹잇감이 되고 또 복음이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누가는 습기가 없어 말랐다라는 표현을 통해 태양열로 인한 고사를 말한 본문과 적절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외인은 은혜 밖에 있는 자들로 불신앙의 완악한 마음을 지닌 자들을 말합니다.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본절에 대한 정확한 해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뿌리는 자는 말씀의 주체이신 그리스도와 복음을 이 땅에 선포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십오 절입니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천국의 비밀이 자신에게 주어져 그 비밀을 알았음에도 자기 삶으로 옮겨 천국을 이루어가지 못하면 그 말씀은 남의 것이 되고 만다는 뜻입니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본절에서 말하는 사람은 일시적이나마 신앙생활에 흥미를 갖고 신앙생활에 몰두하는 사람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뿌리가 없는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불이익을 준다고 하면 바로 세상으로 들어가 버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이들은 교회 문으로 들어왔으나 세상 것에 대한 미련 때문에 다시 나가는 자를 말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한 인간에게 뿌려진 씨는 그 내부에서 풍성한 성장을 함으로써 회개와 겸손 그리고 온유함 등 심령의 변화를 가져오며 그러한 변화는 그 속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타인에게도 옮겨가게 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본절은 공동번역이나 누가복음의 번역이 한결 부드럽고 이해가 쉽습니다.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사람이 영적 지각력을 갖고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더욱더 예수님에 관한 진리를 밝히 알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성령의 열매를 맺어 천국에 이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인데 열매가 천국에 이를 정도로 맺지 못한 사람은 그 작은 열매의 상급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들이 차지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씨앗을 싹 틔우고 자라게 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땅과 비와 공기와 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게 맡겨진 일인데 믿지 않는 자들은 자연의 이치라고만 생각하고 그 자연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를 맺는 과정에서 농부가 거름을 주고 물도 주지만 그것은 부차적인 요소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추수 때는 곧 세상 심판의 날을 말하는 것으로 마태복음에서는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겨자씨가 모든 씨보다 작다는 것은 최상급이므로 가장 작다는 것인데 겨자씨보다 더 작은 씨가 있기에 수사법을 사용한 말로 봐야 할 것입니다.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이스라엘에는 겨자가 온 나라 전역에 걸쳐 노랗게 퍼지는데 겨자가 자라나서 사람 키만큼 크고 줄기가 단단해져서 새들이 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란 일상생활의 단면들을 예를 들어 전하고자 하는 말의 요지를 쉽게 이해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저편이 오 장 일 절 사건과 연결된다고 본다면 거라사 지방일 것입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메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당시 배 안에는 신분이 높은 손님이 오를 경우를 대비하여 고물에 작은 의자가 마련되어 있으며 그곳에 양탄자나 베개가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박해와 순교의 현장에 놓여있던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마가복음의 메시지는 커다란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재우신 이 사건은 시련과 박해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아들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평안을 갖게 해주었을 것입니다. 천국 복음은 그 복음을 받을 준비가 된 자에게만 전해야 할 것인데 환경이 주어지지 않는 곳에서 천국 복음을 함부로 전하는 것은 진주를 그 값어치 모르는 돼지에게 던지는 것과 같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